헬스 초보를 위한 팔근육 키우기. 첫 번째 동작, 바벨 컬. 일. 양손에 바벨을 잡고 몸 앞에 위치시켜준다. 이. 몸은 가슴을 열고 바르게 선 상태를 만들어준다. 삼. 팔을 접어주며 바벨을 위로 올려준다. 사. 팔꿈치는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두 번째 동작, 덤벨 컬. 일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이. 몸은 바르게 선 상태를 만들어 유지해준다. 삼. 팔을 접으면서 덤벨을 위로 올려준다. 사. 팔꿈치는 지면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세 번째 동작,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. 일. 벤치에 누워 이지바를 잡고 이마 위로 올려준다. 이. 그립은 어깨너비보다 좁게 잡아준다. 삼. 이지바를 이마 위쪽을 향해 내려준다. 사. 팔꿈치는 하늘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네 번째 동작, 원암 덤벨 킥백. 일. 한 손과 무릎을 벤치에 올리고 덤벨을 잡은 손과 같은 쪽 발을 벤치 밖에 위치시킨다. 이. 팔꿈치는 몸 옆에서 뒤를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삼. 덤벨을 뒤로 뻗어주며 팔을 펴준다. 사. 어깨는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유지해준다.